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합성하기 효과 예제를 만들어 볼 건데 양쪽에 지금 두 가지의 스프라이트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하나는 공룡이고 하나는 나비죠. 제가 시작 버튼을 누르면 이 두 개가 서서히 합성되는 듯한 느낌을 주면서 가운데에서 새로운 무언가가 뿅 하고 나타날 거예요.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두 개가 합쳐져서 날개가 달린 드래곤으로 변신을 하는 장면이었어요. 다시 한번 보면은 양쪽에 있던 스프라이트가 가운데로 오면서 점점 점점 찌글찌글하게 사라지고 이 가운데에서는 이 드래곤의 모습이 흐릿했다가 점점 점점 선명하게 나타나는 듯한 효과를 주어서 실제로는 이 두 개의 그림이 진짜 합성되는 건 아니에요. 비슷하게 생긴 세 가지 그림을 찾아서 배치를 한 건데 그런 그래픽 효과를 더해주고 소리를 더해줌으로써 마치 합성이 되는 듯한 느낌을 주는 그런 그래픽에 관련된 예제입니다. 그러면 같이 한번 만들어 볼까요? 만들기 시작! 일단 고양이는 지워주고 필요한 스프라이트를 3개를 꺼내줍니다. 이 스프라이트를 고를 때 양쪽에 두 개를 합성을 해서 가운데 결과물이 나올 것 같은 그런 조합을 찾아주시면 좋아요. 예를 들어서 여기 개구리가 있죠. 이 개구리와 쭉 밑으로 내려갔을 때 나오는 이런 마법사를 합성을 해서 마법 개구리가 만들어진다 라든지, 여기 유니콘 하얀색 말에 이 무지개를 합성을 해서 무지개 유니콘이 된다든지 하는 식으로 여러분들의 상상력을 발휘를 해서 물건들을 골라주시면 됩니다. 저는 요 공룡과, 귀엽게 생겼네요. 이 공룡과 나비가 합성이 되어서 여기 있는 날개 달린 드래곤이 되었다라고 세 가지를 사용을 해보겠습니다. 첫 번째, 공룡에부터 코드를 넣어줄게요. 클릭했을 때 지금 세 가지 스프라이트 크기가 좀 많이 달라서 나비 모양을 기준으로 나머지 두 개는 크기를 좀 줄여주겠습니다. 그래서 형태에서 크기를 뭐뭐로 정하기 위해서 한 70% 정도, 요 정도로 줄여줄게요. 그리고 이따가 여기에다가 우리가 아까 봤듯이 그래픽 효과를 적용을 할 거고, 얘가 가운데로 이동하고 난 다음에는 보이지 않게 숨기기 코드를 적용을 해줄 거예요. 처음에 시작했을 때는 이 공룡이 보이게 하기 위해서 보이기 블럭을 넣어주고 그래픽 효과도 지우기 블럭을 넣어주겠습니다. 그 다음에 좌표를 지정을 해줄 건데 요 두 개의 캐릭터는 양쪽 끝에서 가운데로 이렇게 모이는 거기 때문에 처음에 위치는 마이너스 150, Y좌표는 0으로 해줄게요. 여기로. 그리고 이제 캐릭터가 가운데로 조금씩 움직이면서 여기에 그래픽 효과를 줄 건데 이거를 조금 조금씩 적용을 해주기 위해서 반복하기에다가 넣어주겠습니다. 이 반복하기의 횟수는 여러분들이 보고 조절하시면 돼요. 저는 25번으로 할게요. 자, 그리고 점점 점점 이렇게 앞으로 가기 위해서 X좌표의 값을 5만큼 바꾸기를 넣어주겠습니다. 그러면 제가 실행을 했을 때 공룡이 여기에서부터 가운데로 움직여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그래픽 효과를 넣어주면 되는데 이 그래픽 효과는 되게 다양한 그래픽 효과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마음에 드는 걸로 골라주시면 됩니다. 여기 색깔 효과를 뭐뭐 바꾸기를 내렸을 때 소용돌이 하면은 이렇게 <laughs> 캐릭터가 점점 점점 꼬부리가 됩니다. 자, 그 다음에 픽셀화를 했을 때는 이렇게 점점 점점 모자이크 처리가 되어버리고요. 어안렌즈라고 하는 기능을 사용하면 이렇게 볼록해집니다. 이 중에서 마음에 드는 거를 골라서 사용을 해주세요. 저는 소용돌이로 적용을 해주고 값은 10만큼 바꾸기로 만들어 주겠습니다. 자, 그러면 실행했을 때 점점 가운데로 가면서 이 공룡이 뺑글뺑글 이렇게 꼬부리가 되는 효과까지 적용이 됩니다. 우리가 만들었던 이 코드가 그대로 반대편에 있는 나비에게도 같이 적용이 되면 되는데 위치나 크기 정도만 값을 바꿔주면 돼요. 그래서 이 코드를 그대로 제가 나비에다가 넣어준 다음에 나비에서는 숫자만 바꿔주겠습니다. 일단 나비는 크기를 줄일 필요가 없어 보여서 크기를 뭐뭐로 정하기 블럭은 빼겠습니다. 빼고 좌표도 공룡이 왼쪽 편에 있었다면 나비는 오른쪽 끝에 가 있어야 되기 때문에 여기 X좌표만 마이너스 150이 아니라 150으로 바꿔줄게요. 그리고 반복하기 안에 들어있는 X좌표 뭐뭐만큼 바꾸기는 반대로 이렇게 왼쪽 방향으로 가야 되니까 마이너스 5만큼 바꾸기로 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제가 실행했을 때 두 가지가 양쪽에서 가운데로 모이면서 꼬불꼬불하게 변하게 됩니다. 지금 요 가운데 큰 공룡 때문에 잘 안 보이는데 얘는 잠깐 숨기기를 해주겠습니다. 자, 두 개가 요렇게 모이고 나서 해줘야 되는 일은 점점 점점 사라져야 됩니다. 화면에서. 그래서 그 부분의 코드를 만들어 줄 건데 이 두 개 중에서 한 군데에만 합성이라는 메시지를 만들어 줄게요. 이벤트에서 저는 첫 번째 코딩했던 공룡에다가 만들겠습니다. 왜 둘 중에 한 군데에서만 메시지 신호를 보내냐 하면 어차피 두 개가 동시에 양 끝에서 출발을 해서 같은 속도로 가운데에 오기 때문에 이 신호 보내기를 둘 중에 하나에서 보내고 두 개에서 다 받아줄 거예요. 메시지의 이름은 합성이라고 만들어주겠습니다. 이 합성이라고 하는 신호를 받았을 때 코드는 둘 다 들어가야 됩니다. 저는 공룡에다가 먼저 코드를 짜고 나비에다가 복사를 해줄게요. 이 둘은 다시 반복하기를 사용을 해서 횟수는 똑같이 25번으로 할게요. 형태에 있는 효과를 뭐뭐로 바꾸기 중에서 픽셀화 효과를 주면서 점점 점점 이 친구들이 흐릿하게 보이는 듯한 느낌을 줄 거예요. 여기에 숫자는 똑같이 10으로 맞춰주겠습니다. 한번 실행을 해볼 테니까 여기 이제 공룡의 모습이 어떻게 변하는지 한번 보세요. 클릭을 하면은 점점 점점 찌글찌글해지면서 공룡의 모양이 흐릿해집니다. 요거를 완료하고 난 다음에 이제 숨기기로 숨어버리는 거죠. 그러면 마치 두 개가 양쪽에서 와서 만나서 점점 점점 합성이 되다가 사라지는 것처럼 보이게 됩니다. 실제로 합성이 되는 건 아니고 그냥 그래픽 효과를 그럴싸하게 주는 거죠. 자, 요 합성 신호 받았을 때는 나비에도 넣어줍니다. 그러면 제가 시작 버튼을 누르면 두 개가 양쪽에서 모이고 찌글찌글 하다가 탁 없어져 버리죠. 그럼 이제 마지막으로 가운데에 있는 스프라이트에만 코드를 넣어주면 완성입니다. 자, 이 스프라이트도 일단은 크기 먼저 좀 조절을 해줄게요. 크기를 한 50% 정도로 줄여주겠습니다. 그리고 딱 가운데에 오게 하기 위해서 좌표는 0,0으로 설정을 해줄게요. 그리고 나서 이 친구는 처음에 나타날 때 모양이 찌그러지고 흐릿한 상태에서 점점 점점 선명해지는 형태로 만들어줄 거예요. 그러니까 요 두 개는 선명했는 게 점점 점점 흐려졌다면 가운데 있는 물체는 반대로 흐릿했던 게 점점 점점 선명하게 이렇게 만들어주는 거죠. 그래서 처음부터 효과를 적용을 할 거예요. 앞에서 적용을 했었던 픽셀화 효과와 소용돌이 효과를 처음부터 100, 100으로 두 개를 만들어 줄 겁니다. 그러면 요런 흐릿하면서 찌그러진 모습이 됩니다. 그리고 투명도를 100을 주어서 아예 처음에는 보이지 않도록, 여기 이제 투명도가 50이면은 이렇게 반투명의 상태가 되는 거고 0이면은 하나도 투명하지 않은 상태, 완전히 다 보이는 상태이고 100이 되면은 아예 완전히 투명해져서 안 보이는 상태가 됩니다. 이 투명도를 100을 주어서 처음에는 안 보이게끔 조치를 취해줄게요. 그 다음에 양쪽에 캐릭터 두 개가 가운데로 와서 만났을 때 그리고 딱 사라졌을 때를 기점으로 얘가 나타날 거예요. 그래서 여기에서도 아까 만들었던 합성이라고 하는 신호를 받고 이때부터 나타나기 시작할 겁니다.
여기에는 반복하기를 50번을 넣어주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지금 100으로 들어가 있는 3개의 효과를 마이너스 2씩 50번을 반복하면서 점점 점점 그 효과를 빼주는 형태로 만들어 줄 거예요. 그래서 효과를 뭐뭐만큼 바꾸기 위해서 위에 있는 세 가지 픽셀화와 소용돌이, 반투명을 준비를 하고요. 마이너스 2로 맞춰줍니다. 요거를 실행을 해보겠습니다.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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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공룡이 선명해지는 형태로 완성이 되는 거 보이시나요? 다시 한번 공룡을 주목해보면은 흐릿한 상태에서 이 친구가 점점 점점 선명해집니다. 그래서 마치 양쪽에 있었던 두 개가 사라지면서 가운데 합성물이 완성되는 듯한 느낌을 표현을 한 거죠. 자, 이번에 진짜 마지막으로 여기에다가 소리 효과만 넣어주면 끝이 납니다. 소리에 들어가서 지금 들어있는 소리를 한번 들어볼까요? 요 뾰로롱 소리도 나쁘지는 않은데 더 좋은 소리가 있는지 보겠습니다. 요 소리가 뭔가 뾰로롱 뾰로롱 하는 게 합성에 어울리는 소리 같아서 저는 요걸로 꺼내주겠습니다. 그리고 이 합성의 신호를 받았을 때 이 소리가 나도록 코드를 추가를 해주겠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합성이 되는 듯한 모습과 함께 소리까지 나는 효과를 만들 수가 있어요. 오늘 했던 이 예제는 진짜 합성을 기대한 친구들에게는 조금 아쉬울 수 있겠지만 그래픽 효과에 관련된 거를 한번 다루어 보자는 취지의 예제예요. 요런 게 나중에 게임을 만들 때 캐릭터끼리 부딪혔을 때 뭔가 그래픽 효과를 준다든지 아니면은 캐릭터가 뿅 하고 사라지거나 나타날 때 좀 특별한 느낌을 주고 싶다 할 때 유용하게 사용되는 것들이거든요. 그래서 오늘 배운 거를 응용을 해서 여러분들만의 재미있는 그래픽 효과를 만들어 보는 것도 좋겠죠. 자, 그러면 오늘의 강의는 여기까지이고 우리는 또 다음 강의에서 만나요. 안녕!